대통령을 비롯해서 여당과 야당이 금리를 내리지 못한 주요 원인이 미국의 경제지표가 여전히 매우 탄탄했고 물가 상승 또한 계속 이어지고 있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금토림입니다. 지금 전국적인 부동산 분위기가 좀 가라앉고 있죠 여러분. 오늘은 여러 가지 좀 몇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이것들까지 함께 살펴보면서 내 집 마련과 투자에 있어서 한 발 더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주는 요소를 가장 크게 세 가지로만 딱 나눈다면, 많이 떨어진 가격, 가격의 저평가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현재 거시경제 전반적으로 유동성이 증가하는 시점인지 유동성을 회수하는 시점인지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각 도시별로 공급이 부족한 도시인지 공급이 많은 도시인지 이 세 가지 요소로 결국은 집약될 수 있는데요. 복잡할수록 이 세 가지에 집중하면서 내 집 마련과 투자를 조금 심플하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도권 시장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년을 오른 시장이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만 봐서는 다른 도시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그렇게 매력적으로 다가오지는 않죠. 하지만 지방광역시나 지방 중견도시 같은 경우에들은 많이 오르지도 못했고 또 22년 전국적인 급락에 잠깐 조금 오른 것까지 모두 지금 토해낸 상황이죠. 네, 그래서 가격적으로는 매력적인 도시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동성 증가. 지금 22년에 전국적인 아파트 급락을 이끈 것들이 많이 풀어진 유동성을 빠르게 회수하면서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면서 급락이 나타난 건데요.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그 기준금리도 3.5%를 계속 유지하면서 지금 오고 있죠. 금리를 내리지 못한 주요 원인이 미국의 경제지표가 여전히 매우 탄탄했고, 그리고 물가 상승 또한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실업률 또한 매우 견고했기 때문인데요. 지금 얼마 전에 발표한 미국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생각보다 매우 낮게 나왔고, 그리고 실업률 또한 조금씩 흔들리는 모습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각에는 내년부터는 초반이나 한 중반기 정도부터는 금리를 미국도 내리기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레 예측하고 있는데요. 저 또한 내년 초반, 중반 정도부터는 미국이 금리를 좀 내리기 시작하면서 한국 또한 지금 기준금리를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정리해보면 전국적으로 지금 각 도시에 따라서 도시의 규모에 비해서 가치에 비해서 큰 폭으로 하락했다가 여전히 회복하지 못한 지역들이 여전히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유동성 또한 지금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금리를 3.5%를 계속 유지하면서 지금 미국에서도 여러 가지 금리 인하 상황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시점이기도 하고, 공급 과공급 이후에 공급 부족 또한 전국의 각 도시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국적인 지금 부동산 분위기가 조용한 가운데 그 안에서도 지금 여러 가지 정책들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중 하나가 우리 신생아 특례 보금자리론입니다. 정부가 지금 원하는 것은 내년 총선까지 매우 큰 상승도 큰 하락도 없는 이런 좀 뜨뜻미지근한 상태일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나온 몇 가지 이슈들을 살펴보면 우리 신생아 보금자리 특례론이죠. 네, 지난해 꺼져가던 그 건설 경기와 그리고 부동산 분위기를 살려낸 게 보금자리 특례론 있죠. 근데 지금 이번에는 내년 1월부터 시행될 신생아 특례대출입니다. 우리 1월 3일 날 발표했었던 보금자리 특례론은 그 약 40조 규모로 풀렸었고 거의 뭐 40조 가까이 다 소진을 했죠. 그리고 지금 내년 1월부터 시행할 신생아 특례대출은 약 27조 규모로 시행이 됩니다. 부부 합산소득은 1.3억 이하, 대상 주택은 6억 원 이하 주택, 그리고 대출 한도는 4억까지, 그리고 금리는 1.85%에서 최대 3%까지입니다. 자, 매우 좋은 조건이죠, 여러분. 이런 조건들로 이렇게 대출을 시행한다면은 지금 뭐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총선을 앞둔 상황에 정부가 부동산 가격을 딱 잡아주고 있을 때 지금부터 매우 관심 있게 보시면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할 매우 좋은 대출입니다. 대출 대상은 최근 2년 출산한 가구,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죠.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수요가 매우 한정적인 이렇게 일정 수요만 이렇게 대출을 받을 수 있게 해놨는데, 내년 부동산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다면 이런 대출을 더 많은 사람들이 받을 수 있도록 아마 열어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대상 주택이 6억 원 이하의 주택입니다. 우리 서울에는 그리 많지 않고 이런 지방광역시나 또는 지방 중견도시 같은 곳들의 상급지 또는 중급지 정도의 새 아파트들 매우 무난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금액대거든요. 그래서 이들 도시들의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는 도시들의 새 아파트들, 상품성이 좋은 친구들을 좀 유심히 살펴봐야 할 시기라고 봅니다. 내년 대출 이게 시행이 되면 좀 빠르게 움직이시는 것도 현명한 선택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지금 부동산 이슈가 일기 신도시 특별법입니다, 여러분. 뭐 대통령을 비롯해서 여당과 야당이 오랜만에 합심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우 빠르게 시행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전국적으로 수많은 이 일기 신도시들의 노후화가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 뭐 용적률을 완화하고 사업 절차를 간소화함으로써 사업성을 더욱 확보하고 재건축을 빠르게 추진한다는 내용인데요. 그 대상지를 살펴보면 지금 보시는 이 장표와 같습니다, 여러분. 자, 뭐 서울에 한 7개, 7, 8개 지역들, 그 경기 뭐 일기 신도시들 보통하는 것들이죠. 그리고 뭐 인천, 강원, 경남, 광주, 뭐 상무지구 같은 곳들, 뭐 대구의 성서공단, 성서지구 같은 곳들, 그리고 대전의 뭐 둔산동 같은 곳, 그리고 부산 해운대, 그리고 그 외에 지방 도시들도 지금 꽤 많은 지역들이 일기 신도시 특별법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역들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내가 반드시 매도를 해야 할 상황이 아니면 그냥 진득하게 갖고 있는 것도 좀 어떨까 싶은 지금 시기인데요. 일기 신도시 특별법은 우리 대통령을 비롯해서 여야가 같은 목소리를 지금 내고 있으므로 매우 주요하게 24년도에 부동산 분위기를 또 한번 만들어낼 이슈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23년 11월 둘째 주 전국 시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매 상승률 탑10입니다. 1분기와 2분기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이렇게 주간 상승률 탑10에 있는 지역들이 대부분 수도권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지방 도시들까지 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수도권은 내리 거의 10년을 오른 시장으로 많이 오르기도 했고 조금 이렇게 유동성 영향을 많이 받는 지역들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지방 도시들이 탑10에 많이 진입해 있습니다. 특히 서산과 이 보령과 같은 곳들은 매우 소도시로 투자자 유입이 거의 없는 도시들이죠. 오히려 이렇게 투자자들 유입이 거의 없는 도시들은 전세 매물이 매우 부족한 도시로서 오히려 이렇게 정상적인 상승을 제대로 합니다. 근데 오히려 투자자가 가격을 많이 올린다 이런 말도 있지만 실질적인 투자자가 진입하면 전세 매물이 쫙 풀리면서 오히려 가격을 실수요자가 받아주지 않는다면 더 가격을 오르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전세 상승률 탑10입니다. 지금 눈에 띄는 지역들은 경기도 화성, 동탄 1지구와 2지구가 있는 화성이죠. 오래 눌려 있었던 만큼 진짜 상승량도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지금 매매가는 지금 이미 많이 올라서 조금 주춤한 사이에 전세가가 여전히 지금 하방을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경기도 수원 팔달과 안양 동안구도 좀 눈에 띄는데요. 팔달구 같은 경우 금방 설명드린 것 같이 팔달 재개발 구역을 비롯해서 입주 물량이 매우 많았기 때문에 전세가가 많이 눌려 있었죠. 그런 만큼 지금 입주 물량이 거의 해소되면서 빠르게 전세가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안양 동안구도 마찬가지죠. 대전 중구는 대전에서 한 중급지 정도 되는 이런 지역으로 대전에서 상급지인 유성구와 대전 서구가 전세가를 비롯해서 매매가까지 빠르게 회복하고 있으니 이번에는 중구까지 지금 전세가 상승에 동참하는 모습입니다. 반면에 주간 하락률 탑10에 보면 대구 수성구, 지금 대구 수성구는 지금 올해 4분기에 역대급 공급을 지금 맞이하고 있죠. 지금 입지가 가장 좋은 수성구의 역대급 입주장이 터져 있는 상황으로 대구 전반적으로 지금 전세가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지역들은 경남 거제인데요. 진짜 조선업 경기가 안 좋고 여러 가지 그렇습니다만 도대체 지하 몇 층까지 있는지 거제는 참 궁금합니다. 인천 부평 쪽도 전세가 하락률 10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산곡역 쪽에 있는 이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부평캐슬 더샵 퍼스트 약 7천 가구가 입주장이 터지면서 지금 전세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전세가 하락률 1위를 차지했던 대구 수성구입니다. 대구에서 독보적인 입지 가장 1군구죠. 1군구. 24년 4분기 이러한 공급의 산을 지금 넘고 있습니다. 범어 W 같은 경우 지금 입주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대구 전반적으로 입지가 가장 좋은 곳에 이런 입주 폭탄이 터진 상황으로 대구 전반적으로 지금 전세가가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바로 지금 대구 수성구부터 입주 부족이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구 수성구 쪽에 입지가 좋은 곳, 특히 뭐 중구 쪽, 수성구 황금동이나 뭐 만촌동, 범어동 이런 곳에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매우 좋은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고 생각입니다, 여러분. 자, 이번엔 전국 시세 동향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 올해 초부터 지금 급락한 가격에서 많이 회복하고 있더니 다시 지금 정부에서 돈줄을 조이기 시작하면서 지금 매매가 상승폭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이미 현장에서는 지금 호가들이 많이 내려오고 있고 거래량이 더 줄어들고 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금 전세가는 그나마 상승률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은 그래도 거의 지금 거의 10년을 오른 이런 시장이죠. 그래서 지금 상승 에너지를 많이 뺏겼기 때문에 펀더멘탈이 매우 지금 좀 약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규제가 지금 작은 규제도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시장이 주춤한 모습이죠. 지방광역시 살펴보면 인천, 부산이 그리고 대구까지도 분위기가 좀 좋지 않습니다. 부산과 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해 4분기만 지나면 특히 수성구, 대구 수성구는 입주 물량이 상급집도 좀 줄어들고 뭐 그 이외의 구들은 좀 입주 물량이 매우 많습니다만 대장급 구인 수성구의 입주 물량이 줄어든다는 것, 이 부분은 매우 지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해 4분기가 또 넘기면 내년부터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입주 물량이 매우 줄어들거든요. 네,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 지금 22년 급격하게 많이 가격이 떨어졌고 또 올해 많이 회복하지 못한 시장이기도 합니다. 강원도 같은 경우 가장 큰 도시인 춘천과 원주가 강릉과 속초에 비해서 덜 상승한 모습이거든요. 강릉과 속초는 도시의 규모에 비해서 지금 상승폭이 꽤 컸기 때문에 지금 형도시인 춘천과 원주에 비해서 평당가가 매우 높은 수준이거든요. 오히려 이러한 시기에 좀 많이 오른 것보다 덜 오른 원주와 춘천의 내 집 마련과 투자가 유효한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충북 지역에서 지금 전국에서 가장 지방에서 분위기가 좋은 청주가 있는 도이죠. 네, 그래서 충북 분위기 매우 좋고 특히 청주는 지금 입지가 가장 좋은 흥덕구 그리고 새 아파트가 많은 청원구와 상당구가 상승하더니 지금 구축이 많은 서원구까지 매매가, 전세가 모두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충남으로 와서는 대표적인 도시가 아산과 천안이죠. 아산 입지가 매우 좋은 아산 탕정지구 쪽에 입주 물량이 매우 많으면서 지금 잠깐 상승세에서 보합세로 좀 돌아선 모습인데요. 천안의 구축의 지금 재개발 재건축들이 활발한 지역들은 지금 미분양까지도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전북으로 가보겠습니다. 청주와 좀 흐름을 항상 같이 하는 전주가 대표 도시죠. 그래서 지금 덕진구와 완산구 입지가 가장 좋은 곳들 위주로 지금 매매가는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 회복하고 있고 전세가 또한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 회복하면서 1.5급지로 조금 상승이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경북 지역으로 가서는 대표도시가 포항과 구미, 김천, 경주 이런 도시들이 있을 텐데요. 내년에 지금 포항과 구미를 비롯해서 역대급 입주 물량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하지만 가격적으로 매우 매력적인 가격이 이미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내년에 만일 이런 과공급으로 더 힘든 시기가 온다면 그 이후에는 더 큰 기회가 올 도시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광역시가 매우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경남 지역들 전체적으로 주춤한 모습인데, 부산이 먼저 힘을 내고 쭉쭉 나아가면 형이 먼저 천장을 열어주는 꼴이거든요. 김해, 양산, 창원 이들 지역들도 유심히 봐야 할 그러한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간단히나마 지금 전국적으로 몇 가지 부동산 이슈들을 좀 살펴봤고, 13년 11월 둘째 주 전국 부동산 시황을 좀 살펴봤으며, 조금 복잡한 시기에 아파트 가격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세 가지 요소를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정부에서 총선을 앞두고 인위적으로 집값을 꽉 붙잡아주고 있을 때 이러한 시기를 여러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 애쓰셨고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